아침마다 붓는다면 무조건 이것 드세요. 부종이란 무엇인가요? 우리 몸에서 부종은 체내에 과도한 수분이 축적되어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주로 다리, 발목, 손, 얼굴 등 여러 부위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나 얼굴이 부풀어 있는 경우가 많죠. 부종의 원인은 다양해요. 예를 들어 장시간 앉아있거나 서 있는 경우, 염증이나 알레르기 반응, 심장이나 신장 기능 저하 등이 부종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로 인해 체내 수분이 쉽게 축적되기 때문에 부종이 심해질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일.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요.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여 부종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아침에 바나나를 간식으로 먹으면 부종 완화에 효과적이랍니다. 이. 호박은 이뇨작용을 돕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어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부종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적이에요. 호박을 찌거나 구워서 먹으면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삼. 콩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관을 부드럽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혈압 상승을 막고 동맥 경화를 예방하는 데에도 좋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사. 시금치는 비타민 K와 철분이 풍부해요. 이 또한 이뇨작용을 도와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샐러드나 스무디로 쉽게 섭취할 수 있어요. 오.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고 체내 수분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아침 식사로 요거트를 섭취하면 부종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육. 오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나트륨 배출해줘요. 칼륨이 풍부해 몸속 수분 균형을 맞춰준답니다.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 오이 물로 섭취하면 효과적이에요. 칠. 토마토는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 몸의 부기를 줄이는데 도움을 줘요. 리코펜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을 주죠. 생으로 먹거나 주스, 샐러드, 토마토 스프에 활용 가능해요. 팔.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몸이 차가워서 생기는 부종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요. 신진대사를 활성화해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키죠. 따뜻한 생강차, 생강청, 요리에 첨가하여 섭취하면 좋아요. 구. 옥수수 수염차는 천연 이뇨제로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나트륨 배출을 촉진시켜요. 칼륨을 함유하고 있어 신장 기능을 도와 붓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따뜻하게 차로 마시거나 냉장고에 보관해 시원하게 마셔도 효과적이에요. 십. 아보카도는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 몸속 수분 균형 유지에 좋습니다. 건강한 지방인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붓기를 예방할 수 있어요. 샐러드, 스무디, 아보카도 토스트, 과카몰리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부종을 줄이기 위해서는 음식뿐만 아니라 생활습관도 중요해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해요. 또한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리를 높이 올려주는 것도 도움이 된답니다. 부종은 일상생활에 불편을 줄 수 있지만 올바른 음식과 생활습관을 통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참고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